여러분, 이 물건 그냥 보면 안 됩니다. 감정가 21억 4천짜리 건물이 지금 13억 7천까지 떨어졌습니다. 얼핏 계산해도 6억 이상 벌고 들어가는 구조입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이 안 들어옵니다. 왜일까요? 임차인이 26명입니다. 이 얘기 듣는 순간 다들 도망가죠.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임차인의 권리도 하나하나 따져볼 겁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이 물건은 화곡역에서 도보로 5분, 약 370m 거리입니다. 이 정도면 역세권 다가구입니다. 오늘은 쳐다만 보지 마시고 뛰어들거나 발버둥이라도 쳐야 할 물건입니다. 이제부터 이 물건의 권리와 수익에 대해서 꼼꼼하게 정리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기본 정보부터 정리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물건은 서울특별시 강서구 화곡동 400-33번지에 위치한 다가구 주택입니다. 사건 번호는 2024타경 135193, 물건 번호는 2번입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중요한 점 하나 말씀 또 드려야겠습니다. 여기 물건 번호를 반드시 입찰서에 작성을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만약 1번이라고 잘못 적으면 큰일 납니다. 1번은 바로 옆 건물이지만 수익이 완전히 다르게 됩니다. 꼭 명심하셔야 합니다. 관할 법원은 서울 남부지방법원입니다. 이 물건이 감정가는 21억 4,541만원, 여러 차례 유찰되면서 현재 최저 입찰 금액은 감정가 대비 64%, 13억 7,306만원까지 떨어진 상태입니다. 보증금은 입찰가의 10%인 약 1억 3,730만원이며 매각기일은 2026년 3월 5일 오전 10시입니다. 토지 면적은 185.42, 약 56평, 건물 연면적은 430.782, 약 130평 규모로 토지와 건물이 함께 일괄 매각되는 물건입니다. 건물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 지하 1층부터 지상 4층, 그리고 옥탑층까지 포함된 다가구 주택입니다. 즉, 단순히 작은 원룸 몇 개짜리 건물이 아니라 임대 수익을 목적으로 설계된 전형적인 수익형 다가구 구조라는 점을 먼저 짚고 가셔야 합니다. 이제 다음으로 이 건물이 어떤 구조로 되어 있고 주변 환경은 어떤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이 물건의 건물 구조와 주변 환경을 차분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 물건은 서울 강서구 화곡동 400-33번지에 위치한 다가구 주택입니다. 토지 면적은 185.4제곱미터, 약 56평, 건물 연면적은 약 430제곱미터, 약 130평 규모입니다. 건축물 대장을 보면 건물능 구조를 보면 지하 1층에 다중주택 3실과 공동취사장이 되어 있고 1층은 일종 근린 생활시설로 소매점과 계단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2층과 3층은 다주주택 5실로 되어 있으며 지상 4층은 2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법원 조사에서는 지하층에 4세대와 1층에서 4층까지 각 5세대로 이루어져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모두 25세대가 입주할 수 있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옥탑층이 포함된 구조입니다. 층별 구성은 지하층은 주거 및 공용공간 성격으로 활용되고 있고 지상 1층부터 4층까지는 원룸 위주의 다가구 주택 구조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외관을 보시면 일반적인 오래된 다가구 느낌이 아니라 외장 마감이 비교적 깔끔하게 되어 있고 발코니와 창호 배치도 임대 수요를 고려해 설계된 형태입니다. 이 건물은 임대를 목적으로 지어진 수익형 다가구라는 점이 구조에서 그대로 드러나는 물건입니다. 또 한 가지 빠지면 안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건물은 위반 건축물로 등재되어 있습니다. 위반 내용은 4층에 확장하였다는 것입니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주변 환경을 보겠습니다. 이 물건의 가장 큰 장점은 단연 입지입니다. 5호선 화곡역까지 도보 약 5분, 거리로는 약 370m 정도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정도면 누가 봐도 확실한 역세권이고 임차 수요가 끊길 수 없는 위치입니다. 건물 바로 앞은 왕복 4차선 이상의 강서로 대로변과 인접해 있고 생활권 자체가 이미 완전히 형성된 지역입니다. 주변에는 상가, 병원, 약국, 편의점, 음식점, 학원 등 생활 편의시설이 밀집해 있고 직장인과 1인 가구 수요가 항상 유지되는 지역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건물 자체는 대로변 바로 옆이 아닌 한 블록 안쪽의 이면도로에 위치해 있다는 점입니다. 즉, 시끄러운 소음은 피하면서도 생활 접근성은 그대로 누릴 수 있는 임대용으로 가장 좋은 위치라는 뜻입니다. 정리해보면 이 물건은 구조는 전형적인 수익형 다가구, 입지는 역세권, 주변 환경은 이미 검증된 임대지역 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제 다음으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권리관계와 임차인 현황을 하나씩 꼼꼼하게 짚어보겠습니다. 이제 이 물건의 가장 중요한 핵심, 권리관계부터 차분하게 정리해보겠습니다. 먼저 등기부부터 보겠습니다. 법원 조사를 바탕으로 보면 이 물건의 말소 기준 권리는 2020년 7월 16일 설정된 근저당권, 채권자는 주식회사 MNS대부, 채권 최고액은 18억 2,400만 원입니다. 이 근저당권 이후에 설정된 권리들은 모두 말소 대상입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 이전에 소멸되지 않는 권리가 있는지 확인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실제로 등기부를 보시면 그 이후에 설정된 임차권 설정이 8건이 붙었고 신청된 임의경매, 그리고 강서구와 국세청의 압류까지 있지만 이러한 권리는 모두 말소로 정리됩니다. 즉, 이 물건은 낙찰자가 권리상으로 끌고 갈 짐은 없습니다. 낙찰과 동시에 깨끗하게 정리되는 구조입니다. 이제 임차인 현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현재 법원 기준으로 확인된 임차인은 총 26명입니다. 이 중에 21분이 배당 신청을 하였습니다. 나머지 4분은 신청을 하지 않았는데 이분들은 미처 배당 신청을 하지 못하였거나 실제로는 이곳에 전입만 해놓고 살지 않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그런데 26명의 임차인, 나중에 낙찰받고 명도해야 하는 과정에서 힘들겠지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이 임차인들 중 단 한 명도 대항력을 갖춘 임차인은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 말소기준 권리인 2020년 7월 16일 이전에 전입과 확정일자를 모두 갖춘 임차인이 단 한 명도 없기 때문입니다. 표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입은 되어 있어도 확정일자가 없거나 확정일자는 있어도 말소기준권리 이후이거나 혹은 보증금과 월세가 미상으로 표시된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물건은 전 임차인 전원 인수 없음, 전부 명도 대상입니다. 보증금 규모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즉, 낙찰자가 떠안는 권리나 대항력 있는 임차인 없습니다. 권리상 리스크도 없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이 물건은 말소기준권리 명확, 대항력 있는 임차인 없음, 인수해야 할 권리 없음, 명도는 필요하지만 법적으로는 전부 정리 가능한 구조. 그래서 이 물건의 본질은 권리 싸움이 아니라 운영과 숫자의 문제입니다. 이제 이 물건을 1주택 보유자가 하나 더 주택을 매입하면서 일시적 2주택자로 최저 입찰가로 낙찰받았다고 가정하고 실제 돈이 어떻게 들어가고 내가 준비해야 할 자기자본이 얼마인지 차분하게 정리해 보겠습니다. 먼저 낙찰 조건부터 다시 깔겠습니다. 이 물건의 최저 입찰 금액은 13억 7,306만 6천원입니다. 이 금액으로 낙찰을 받았다고 가정하겠습니다. 대출 구조는 1015대책을 적용하겠습니다. 이 물건은 주택에 해당하고 1015대책에 따라 15억 원 이상 주택 매입 시 대출 제한이 적용됩니다. 대출은 최대 6억 원 또는 매입가의 40% 중 작은 금액까지만 가능합니다. 낙찰가의 40%를 계산해보면 13억 7,306만 원의 40%는 약 5억 4,922만 원입니다. 이 금액이 6억 원보다 적기 때문에 대출 가능 금액은 5억 4,922만 원으로 작겠습니다. 낙찰가 기준 자기자본 투입액은 낙찰가에서 대출을 제외해 보겠습니다. 낙찰가 13억 7,306만 원에서 대출 5억 4,922만 원을 빼면 매입을 위해 들어가는 내 돈은 약 8억 2,384만 원입니다. 이 물건은 전용면적 85일을 초과하는 주택이기 때문에 취득세 계산 시 농어촌 특별세 0.2%가 추가됩니다. 적용세율은 다음과 같습니다. 취득세 3.0%, 지방교육세 0.3%, 농어촌 특별세 0.2%, 총 취득세율은 3.5%입니다.
이를 낙찰가에 적용하면 13억 7,306만 6천원 곱하기 3.5%면 4,805만 7,310원입니다. 즉 취득세는 약 4,806만 원입니다. 여기에 실제로 반드시 들어가는 비용을 더하겠습니다. 법무사 비용 100만원, 기타 비용 50만원. 이제 전부 합쳐보겠습니다. 낙찰가 자기자본 약 8억 2,384만원, 취득세 3.5% 약 4,806만원, 법무사 비용 100만원, 기타 비용 50만원. 이 물건을 최저가에 낙찰받기 위해 실제로 준비해야 할 자기 부담금은 약 8억 7,340만원 수준입니다. 그럼 총 투자 규모는 은행 대출 5억 4,922만 원과 자기 투자금 8억 7,340만 원. 이 둘을 모두 합하면 총 투입 자금은 14억 2,262만 원입니다. 이제 이 물건을 매달 실제로 얼마의 이자 부담이 생기는지를 차분하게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은행 대출부터 보겠습니다. 실제로 받을 수 있는 대출은 약 5억 5천만 원 수준입니다. 이 대출에 연 4% 금리를 적용하면 은행에 매달 내야 하는 이자는 약 180만 원 정도가 됩니다. 이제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낙찰을 받기 위해 형님이 직접 투입한 자기 자본도 그냥 공짜로 묶여있는 돈은 아닙니다. 이 돈을 다른 곳에 투자했다면 연 4% 정도의 수익은 충분히 기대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역시 기회비용으로 계산해야 합니다. 이 물건에 들어간 자기 부담금 전체를 기준으로 보면 이 기회비용 이자 역시 매달 약 290만원 정도가 발생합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 물건을 보유하는 동안 운영을 하든 안 하든 매달 고정적으로 발생하는 비용은 은행 이자 약 180만원, 자기자본 기회비용 약 290만원, 두 가지를 합쳐서 매달 약 470만원 수준입니다. 즉, 이 물건은 아무 임대도 놓지 않고 가만히 들고만 있어도 매달 470만원을 벌어야 본전인 구조입니다. 여러분들 중에 많은 분이 나는 이렇게 큰 돈 없어, 자신 없어 하면서 물러섭니다. 하지만 돈이 많이 정말 많이 부족한 분도 계속 두들기십니다. 문이 부셔지게 두들기다 보면 문이 열리거나 아니면 문이 부셔져서 들어갈 수 있는 길이 생기도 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어려운 입장에 있습니다. 하지만 누가 더 두들기느냐에 따라 1년 후 혹은 3년 후 나아가는 길이 달라집니다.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느냐 하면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경로가 아닌 경로도 한번 생각해 보시란 의미입니다. 물론 위법이나 탈법 이런 것이 아니라 정상적이지만 다른 경로도 잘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이어서 여러분들께서 가장 흥미있어 하시는 수익편, 임차인의 보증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것 같이 많은 분들이 임대에 대해서 이러쿵 저러쿵 말씀이 많으신데 기준을 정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준은 딱 하나입니다. 현재의 상태에서 계산하는 것입니다. 임차인을 더 받고 못 받고는 자신의 능력과 운세, 시기, 이딴 것들이 조금은 필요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저런 걱정이 많으시면 부자 되는 거 포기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제 임차인들이 맡겨둔 보증금 흐름을 차분하게 따라가 보겠습니다. 그 전에 여러분, 여기 이 물건을 내가 낙찰받고 싶으시거나 경매로 돈을 벌고 싶으신 분이 계시다면 화면 아래 설명란에 있는 실전경매연구소로 연락을 주시면 성심껏 도와드립니다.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혹시 경매 물건을 검색이나 분석을 하시다가 의문이 있으면 실전경매연구소 전화번호를 휴대폰에 입력해 두셨다가 언제든지 전화해서 문의하실 수 있습니다. 경매학원을 수료하고도 저희 실전경매연구소의 멤버십으로 가입하시고 교차 검증하십니다. 그리고 저희들이 이 영상을 제작하기 위해 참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알림 설정은 저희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현재 이 건물이 임차 보증금 총액은 약 17억 9천만 원입니다. 이 돈이 들어오면 가장 먼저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은행 빚부터 정리하는 것입니다. 먼저 은행에서 빌린 돈은 약 5억 5천만 원 정도였습니다. 임차 보증금에서 이 은행 대출을 전부 상환하고 나면 손에 남는 돈은 약 12억 4천만 원 수준입니다. 이제 두 번째 단계입니다. 이 물건을 사기 위해 직접 투입했던 자기 투자금이 있었습니다. 취득세와 각종 비용까지 포함해서 실제 투자금은 약 8억 7천만 원이었습니다. 남아있던 보증금에서 이 투자금까지 전부 회수하고 나면 여기서도 아직 끝이 아닙니다. 은행 빚도 없고 내 돈도 전부 회수한 상태에서 손에 남는 돈이 약 3억 6천만 원 정도 됩니다. 이 돈은 이제 남는 돈입니다. 이 남는 돈을 그냥 통장에 놀려두지 않고 신협이나 새마을금고에 연 4% 금리로 예치해둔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예치금에서 나오는 이자는 1년에 약 1,400만 원 정도, 한 달로 나누면 약 120만 원 수준입니다. 여기에 현재 이 건물에서 나오는 월세를 더해보겠습니다. 임차인들에게서 들어오는 월세 총액은 매달 약 235만 원입니다. 이제 전부 합쳐보겠습니다. 예치금 이자 약 120만 원, 월세 수익 약 235만 원, 이 두 가지를 더하면 이 건물에서 매달 손에 남는 돈은 약 350만 원 중반대가 됩니다. 정리해보겠습니다. 이 물건은 은행 빚 전부 정리되고 내 투자금도 전액 회수되고 그 이후에도 현금이 남아 매달 300만 원 이상 현금 흐름을 만들어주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이 물건은 전세 맞추는 물건도 아니고 월세 조금 받는 물건도 아닙니다. 구조를 완성하면 돈이 쉬지 않고 도는 물건입니다. 만약 여러분들 중에 이렇게 돈이 만들어지는 건물을 하나 만들려면 투자금이 얼마나 들어가야 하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수고로움은 더 말할 것도 없습니다. 하지만 경매는 딱 한 번의 입찰과 낙찰로 이런 구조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제 이 물건을 3년 보유하고 주민등록상 거주 2년도 채운 다음에 감정가 그대로 매각한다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감정가 매각 금액은 21억 4,541만 6,520원입니다. 취득원가가 14억 2,262만 3,310원이고 매각 금액은 21억 4,541만 6,520원입니다. 전체 양도차익은 7억 2,279만 3,210원이 정확히 발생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낙찰자는 이미 1세대 2주택에서 1주택으로 바꾸고 본 주택에 주민등록 전입을 하고 2년을 살았습니다. 물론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고가주택이기 때문에 국세청 공식 계산대로 12억 원까지는 비과세가 적용됩니다. 그래서 전체 차익을 다 과세하는 게 아니라 12억 원을 초과하는 비율만큼만 과세 대상 차익이 잡힙니다. 그 결과 과세 대상 양도 차익이 3억 1,851만 1,876원으로 줄어듭니다. 여기서 또 한 번 줄어듭니다. 보유 3년, 거주 2년이므로 장기 보유 특별공제율은 20%가 적용되고 공제액은 6,370만 2,375원입니다. 그리고 양도소득 기본공제 250만원까지 빼고 나면 과세표준은 2억 5,230만 9,501원이 됩니다. 이 과세표준에 대한 세율표상은 38% 구간이지만 누진공제 때문에 실제로 내는 체감세율은 약 33%입니다. 양도소득세는 7,593만 7,610원, 지방소득세는 759만 3,761원. 결국 세금은 총 8,353만 1,371원이고 최종적으로 투자자의 손에 남는 순수익은 6억 3,926만 1,839원입니다. 즉, 이 물건은 실거주 요건을 충족하면 세금을 다 정리하고도 약 6억 4천만 원이 넘는 순수익이 남는 구조입니다. 중간에 말씀드린 나 돈 부족해서 못해 하시는 분 정말 금융사에 가셔서 알아보셨나요? 직접 발로 뛰면서 저축은행에 한 번이라도 가보셨나요? 이 경매 물건을 출력해서 직접 찾아가서 사정해보고 약속 받아보십시오. 이 한 번의 발품으로 매월 수백만 원의 수익과 3년 후에 누군가는 6억 4천만 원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겁니다. 자, 이번에는 개인이 아니라 법인으로 들어가는 시나리오입니다. 법인은 실거주를 할 필요도 없고 보유 기간을 길게 가져갈 필요도 없습니다. 대신 세금 구조가 훨씬 무겁다는 점을 처음부터 알고 들어가야 합니다. 먼저 매입부터 보겠습니다. 이 물건을 법인 명의로 최저가에 낙찰받았다고 가정합니다. 낙찰가는 약 13억 7천만 원입니다. 여기서부터 개인과 차이가 납니다. 법인은 주택을 취득할 때 취득세 중과를 맞습니다. 취득세율을 12.4%로 잡으면 취득세만 해도 약 1억 7천만 원이 나옵니다. 여기에 법무사 비용과 기타 비용까지 더하면 법인이 이 물건을 손에 쥐기 위해 실제로 들어간 총 원가는 약 15억 4천만 원 수준입니다. 이제 바로 매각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법인은 보유하지 않고 즉시 매각을 선택합니다. 매각가는 감정가 그대로 약 21억 4,500만 원입니다. 이렇게 보면 매입 대비 차익이 약 6억 원 정도 발생합니다. 여기까지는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하지만 법인의 진짜 승부는 여기서부터입니다. 법인이 주택을 매각하면 세금을 한 번만 내는 게 아닙니다. 일반 법인세에 더해서 주택을 팔았기 때문에 추가 과세 20%가 붙습니다. 이 구조 때문에 차익 6억 원에 대해 세금이 약 2억 1천만 원이나 빠져나갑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정리해보면 법인으로 이 물건을 낙찰받아 바로 매각했을 때 세금을 전부 정리하고 법인에 남는 순수익은 약 3억 9천만 원 수준입니다. 이걸 어떻게 봐야 하느냐? 개인처럼 실거주 요건을 채워서 비과세를 받는 방식보다는 수익은 분명히 적습니다. 하지만 실거주 부담도 없고 시간을 길게 끌 필요도 없이 자금을 빠르게 회전시킬 수 있다는 점에서는 법인만의 장점도 분명합니다. 그래서 이 물건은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3년 버티고 매월 수백만 원을 벌면서 개인으로 6억 이상을 가져갈지 아니면 법인으로 깔끔하게 들어가서 4억 가까운 돈을 빠르게 회수할지, 이건 물건의 문제가 아니라 전략의 선택입니다. 자, 오늘 물건은 여기까지 정리하겠습니다. 겉으로만 보면 가격이 높아서 선뜻 손이 안 가는 물건이지만 구조를 하나씩 뜯어보면 운영으로 한 번, 매각으로 한 번, 두 번 수익이 나는 물건이었습니다. 특히 실거주 요건과 1세대 1주택 비과세 구조를 이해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 같은 물건인데도 손에 남는 돈이 몇 억씩 달라지는 아주 대표적인 사례였습니다. 이게 바로 경매를 싸게 사는 게임이 아니라 구조를 이해하는 게임이라고 말씀드리는 이유입니다. 이런 물건들 겉으로는 잘 안 보입니다. 하지만 숫자와 구조를 제대로 보면 분명히 기회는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물건들을 앞으로도 계속 보고 싶으신 분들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영상 올라올 때 바로 확인하실 수 있도록 알림 설정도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계산 과정, 이런 구조 분석을 더 깊이, 더 자세하게 보고 싶으신 분들은 채널 멤버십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멤버십에서는 영상에서 다 못한 세금 구조, 금융 흐름, 그리고 실제 투자 판단까지 한 단계 더 깊게 같이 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는 것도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실전에서 바로 써먹는 경매 분석 이 채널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큰 돈 버는 경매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